목회자 한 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충청북도 괴산의 새찬양교회를 섬기시는 김창호 목사님과 김미영 사모님 함께 자리해 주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목사님, 그 저희가 새찬양교회라고 소개를
반갑습니다.
네, 네.
했는데요. 새찬양교회는 어떤 교회인지 좀 말씀해 주시죠.
네, 저희 교회는 그 칠 년 전에 그 그쪽에서 새롭게 청소년들과 또 장애우들을 위해서 새롭게 시작된 교회고요.
네. 네.
어, 한 농가주택을 수리해서 이제 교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음.
지금 한 이십여 명 정도 성도들, 청소년들하고 함께 예배하고 있습니다.
아, 괴산에도 청소년들이 그 마을에 있네요.
네, 저희 교회가 그래도 청소년들이 한 열 명 정도 가까이 됩니다.
근데 농가를 개조해서 직접 목사님이 개조하신 거죠, 사모님?
예, 목사님과 이제 아내 지인들 또
예.
음.
가족들의 도움으로 십 년 동안 이렇게 비었던 집을 수리를 하고 그리고 또 교회의 자리가 없었던 곳을 조립식으로 이제 건축을 해서 집이랑 이제 교회랑 같이 이렇게 붙어 있어요.
아, 예. 아,
통로 하나로 사이로.
네.
네.
네, 그래서 사용했습니다.
아, 곳곳에 목사님 손길이 안 닿은 곳이 없겠네요.
그렇죠. 목사님이 또 그리고 칠 년 동안 있으면서 생활하면서 불편한 점들이 많으니까 개조에 개조를 거듭하면서 이제 자꾸 이렇게 공, 그 공간들이 자꾸 넓어지고 있어요.
네. 처음에 갔을 때는 재래식 부엌이었다고 그러던데요.
아, 그러니까 저희가 처음에 이제 공사를 시작하기 전에 재래식 부엌이었던 곳을 이제는 이제 저희들이 주방으로 만들면서 방과, 방도 같이 쓰고 뭐 이런 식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계속 개조 중이라 지금 아직 끝난 건 아닌 걸로 생각하고요.
아, 그렇군요. 네.
진행 중입니다.
칠 년 동안 계속 개조 중.
진행 중이고.
네.
네.
두 분의 사역 자체가 교회 역사가 아닐까 싶은데요.
네.
충북 괴산의 새찬양 교회로 함께 가보시죠.
충청북도 괴산군 칠성면. 몇십 년 만에 찾아온 폭염으로 뜨겁게 달궈진 작은 농촌 마을은 오늘도 힘겨운 하루를 시작합니다. 이 힘든 무더위 속에서도 분주한 아침을 맞이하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새찬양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김창호 목사. 주일 예배를 위해 오늘도 바쁜 발걸음을 재촉합니다. 성도들을 데리러 가는 길. 교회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 사는 성도들이 많기 때문에 김 목사는 예배 시간에 늦지 않도록 서둘러 길을 나섭니다.
일찌감치 나와 교회차를 기다리고 있는 성도.
홍수가 안녕하세요 해야지.
안녕하세요.
미애하고 통화하고 있지 또.
성도들에게 매주 교회에 가는 주일은 일주일 가운데 가장 중요한 날입니다.
엄마는?
엄마, 엄마는?
어서 타세요. 안녕하세요 해야죠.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아, 이쁘게 하고 왔네 다. 에, 머리 감으셨어?
대부분 지적 장애를 갖고 있는 새찬양교회의 성도들. 김창호 목사는 평소에도 틈틈이 성도들을 보살피고 있습니다.
복숭아는 맛있었어요?
네. 아빠 먹었는데 아빠는 다 먹어.
아빠도 먹고?
조금 남았어. 조금 남았어요?
조금 남았어 그래도?
네.
우와, 그거 비싼 복, 복숭아인데.
비싼 거야?
어, 이만 오천 원.
이만 원? 응, 천 원. 우선은 다음에 살게.
또 사요?
응. 또 산다.
어.
복숭아가 먹고 싶다는 성도를 위해서 과일 심부름까지 해주는 정 많은 김창호 목사. 성도들에겐 언제나 백 점 만점의 목사님입니다.
천천히 와야 돼. 다쳐.
예배 시간에 맞춰 교회에 도착한 성도들. 오늘도 힘찬 찬양과 함께 예배의 문이 열렸습니다. 열 명 남짓의 성도들 가운데 절반 이상은 지적 장애인. 아버지의 사역을 돕기 위해 김창호 목사의 첫째 아들 홍규는 주일 예배마다 찬양을 인도하고 있습니다. 칠 년째 섬기고 있는 새찬양교회. 하나님께서는 그 시간 가운데 장애인들을 보내시고 그들을 위한 사역을 시작하게 하셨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하나님의 종으로 부름받은 김창호 목사는 아이들과 청소년을 섬기며 다음 세대를 하나님 나라의 주역으로 세우는 일에 앞장서 왔습니다. 그러던 중 새로운 비전을 품고 작은 농촌 마을에 세운 새찬양교회. 하나님은 이곳에서 세상으로부터 소외된 장애인들을 품게 하셨습니다.
한 번씩 그런 생각이 들었죠. 청주나 도시로 가고 싶은 생각이 있었죠. 너무 지칠 때는 많이 회의를 느꼈죠. 이곳에서 내가 하고 있는 게 뭘까? 다 남들도 하는데 내가 뭐 하고 있을까? 그런 회의를 많이 느낀 적도 있어요. 그래도 이들이 와서 마음껏 즐기고 예배하고 기뻐하고 웃으면서 보낼 수 있는 교회가 끝까지 되지 않을까.
그래서 차마 가지는 못하고 순종하는 걸 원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사울 왕에게 계속 말씀하는 거예요.
얼마 전 도시교회에서 부목사로 청빙을 받기도 했지만 김창호 목사는 성도들을 외면할 수가 없었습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순종하지 않고 네가 아무리 제사를 드리고 송아지를 잡고 소를 잡고 할지라도 내가 그 제물을 받지 아니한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맡기신 영혼들이기 때문입니다.
불순종하면서 제사하면 그것 하나님 앞.
하루가 저물어가는 시간, 목회자라는 이름 대신 아버지이자 남편이라는 이름으로 돌아오는 시간입니다.
얘들아, 밥 먹자.
네, 괜찮? 어우. 다섯 개밖에 안 해.
듬직한 세 아들은 김창호 목사와 김미영 사모의 가장 큰 보물입니다. 또래 아이들처럼 많은 것을 누리며 자라지는 못했지만 반듯하고 건강하게 자라주는 아들들을 보면 엄마 아빠는 그저 감사할 뿐입니다.
든든하시겠어요, 보니까?
그렇죠. <laughs> 시퍼먼 애들 커다란 머슴에 <laughs> 네, 든든합니다.
키만 키만.
아, 요즘 겨울에는 화목보일러 떼요. 그래서 나무를 해러 다녀요.
얘네들 다 나무꾼, 저는 선녀예요.
다 짐꾼이에요.
<laughs>
너도야 하루 담배야.
나무, 나무 패는 것도 이제 알아요. 음, 옛날에는 낑낑거렸는데 이제 잘 들어요.
어, 많이 고맙죠. 많이 못 해주는데 그래도 씩씩하게 잘 자라줘서.
이 정도면 많이 해준 거야.
<laughs> 왜냐면 어.
통닭도 뭐 한 달에 두 번 먹잖아.
아야, 맞아. 치킨, 난 치킨을 먹어준, 난 주는 걸로 만족해 나는.
얘네들이 왜냐면 사교육을 한 번도 받은 적이 없거든요.
그럼.
스스로 이렇게 공부들을 다들 이렇게 자기의 몫들을 열심히 해주니까 고맙죠. 네.
고삼 수험생인 첫째 홍규는 신학대 진학을 목표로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 어려서부터 봐온 아버지의 헌신이 아들의 마음에도 자연스레 섬김의 씨앗을 심어주었기 때문입니다.
일단 교회라는 것 자체가 되게 헌신하는 일인 거잖아요. 그걸 되게 보면서 옛날에는 막 그냥 그냥 막연하게 멋있고 그랬는데 지금은 인간적으로 너무 대단하신 것 같아요, 진짜.
섬김의 유산을 이어받기 위한 홍규의 노력은 깊은 밤까지 계속됐습니다. 다음 날 아침 일찍부터 사택의 부엌이 분주합니다. 김미영 사모는 마을의 독거노인들을 위해 육 년째 반찬을 만들어 오고 있습니다. 하루 이틀 해온 솜씨는 아니지만 지금도 가장 신경 쓰는 부분은 다름 아닌 맛.
맛있어야 할 텐데. 저의 비밀 저기는 기도하면서 하나님 제발 맛있게 해주세요. 이거 맛있게 맛있게 이렇게 드시게 해주세요. 막 이렇게.